우와, 여기 경치 좋다. 가끔 어룡도 보이고. 우리 야생 어룡 몇 마리 찾아다 같이 사진 찍을까?
물리면?
어이, 그래도 어룡은 무지 귀엽잖아. 아, 저건!
사람 살려! 누가 좀 도와줘요!
아, 야생 어룡이 사람을 물고 있어!
<laughs> 야, 귀엽다며.
응, 지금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야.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지켜만 보겠어? 너희는 수메르에서 온 학자야? 옷차림이 그래 보이네.
응, 난 카레야라고 해. 이쪽은 비람드라 선배고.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. 방금은 진짜 위험했거든.
괜찮아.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닌데 뭐. 난 페이몬이야. 이쪽은 여행자고.
아, 어룡들이 다 도망쳤네. 한 마리는 생포했어야 했는데.
생포?
어, 너희 꽤 강한 것 같던데. 내가 미끼가 될 테니까 어룡 한 마리만 생포해주라. 보수는 지불할게.
아,
정말 미안. 연구에 너무 몰두한 상태라 그래. 나쁘게 생각하진 말아줘.
아니야, 괜찮아. 근데 어쩌다가 야생 어룡을 화나게 만든 거야? 게다가 생포라니. 당연히 그건 아니지.
<laughs>
우스운 꼴을 보였네. 사실 난 비람드라 선배와 함께 전설 속 신비의 섬을 찾고 있는데 중요한 단서가 이 어룡들에게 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... 하지만 샘물몰이 가이드의 도움 없이 섣불리 접근하는 건 역시 현명한 선택이 아니었어.
신비의 섬?
응, 샘물몰이의 전설에 나오는 신비의 섬이야. 비람드라 선배는 자기 연구 목표가 거기 있다고 믿고 있어.
<clears throat> 내가 방금 한 제안 정말 생각 안 해볼래?
제안이고 뭐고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어떻게 미끼로 삼아?
아, 그럼 계속 얘기해봤자 시간 낭비겠네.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겠어.
선배.
아, 알았어. 방금 너희가 우릴 구해준 건 사실이니까 감사 인사를 하는 게 도리겠지. 고마워.
이거 완전 엎드려 절받기네.
그래요. 이만 가자.
정말 미안해. 선배가 사회성이 좀 떨어져.
말 떨어진다만.
괜찮아. 조심히 가. 정말이지 참 희한한 탐험 조합이네. 그나저나 방금 그 여자가 말한 신비의 섬은 나도 진짜 궁금해.
응, 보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. 게다가 우린 지금까지 신비한 곳을 수없이 탐험해왔으니까 신비의 섬 하나 더 찾는 것쯤은 일도 아닐 거야. 그건 그래. 참! 아까 그 여자가 신비의 섬은 샘물무리의 전설에 등장하는 거랬잖아. 그럼 거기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? 좋았어! 그럼 바로 다음 모험을 시작하자고! 물어보기로 하긴 했는데 대체 누구한테 물어봐야 할지가 문제네. 아, 그렇네! 이 섬은 샘물무리의 전설이랑 관련이 있다고 했으니까 샘물무리의 족장이라면 분명 알 거야.